사향 고양이의 배설물로 만드는 루왁커피를 아십니까? 커피 애호가들 사이에서 아주 비싸게 팔리는 커피인데 동물 학대와 비위생적 환경 등으로 많은 논란이 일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 계명대학교 정용진 교수팀이 동물 학대 없이 위생적으로 만든 루왁커피가 상용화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중구의 한 커피 전문점입니다. 이곳에서는 최근 루왁커피가 인기 상품으로 떠올랐습니다. 다만 인도네시아 사향고양이 배설물로 만들어 고가에 팔리는 일반적인 루왁커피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베트남 등 동남아시아에서 주로 제조 판매되는 루왁커피는 동물학대와 비위생적 환경 등으로 논란이 되고 있지만 이 커피는 동물 생체를 거치지 않은 인비트로 루왁커피입니다. 이 커피 개발자는 발효 전문가로 유명한 계명대 식품가공학과 정용진 교수와 발효 전문기업의 강혜미 연구원, 원두커피 판매 유통업을 하고 있는 최병석 대표 등 계명대 졸업생들. 이들은 수년간 사향고양이의 생체 환경과 유사한 소화 발효 조건을 과학적으로 구현해 루왁커피의 향과 맛을 그대로 재현해냈습니다.
고양이의 그 위장과 소장과 동일한 환경을 만들어서 커피를 계속 이제 발효를 시켜보니 거의 그 루왁 커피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그 재현성이 있었습니다. 위생적으로 대량 생산하고 또 거기에 대한 디카페인이라는 성분에 대한 것들이 과학화가 된다면은 글로벌 시장에 굉장히 많은 수요가 있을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구수한 맛과 부드러운 맛, 상큼한 과일향 등 세 가지 종류의 루왁커피를 대량 생산하는 데 성공했고 카페인 함량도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췄습니다.
좀 더 투명하고 깨끗한 시설에서 발효를 시키는 것. 커피를 마셨을 때 카페인 걱정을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런 카페인이 저감된다는 것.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루왁커피가 이제 사향고양이 동물 학대 이슈, 관련 이슈가 있는데 그런 것들 없이.
이번 루왁커피 개발에 대한 연구 결과는 특허 출원과 비건 인증, 상표 출원을 완료했고 정 교수팀은 제조 과정의 과학적 원리들에 대한 논문을 국내외 학술지에 계속 발표할 예정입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